기량 저하 심각, 맨유 유령화 공격수에 걱정. 조용운 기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마커스 래시포드의 슬럼프에 우려를 표하기 시작했다. 10대 시절에 맨유 1군에 데뷔하면서 최고의 선수가 될 자질을 과시했던 래시포드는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이어왔다. 그런데 올 시즌에는 급격한 부진에 빠지면서 5골에 머물러 있다. 맨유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 주전 경쟁서 밀린 탓인지 이적을 추진한다. 래시포드가 이적 시장에 매물로 나올 수 있다는 소식 때문인지 FC 바르셀로나와 파리 생제르맹이 관심을 보인다. 랄프 랑닉 맨유 감독은 래시포드가 떠나고 싶다면 여름에 결정하면 된다라고 크게 집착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기량 저하가 심각해 보인다. 영국 언론 미러는 맨유는 래시포드가 폼이 급격히 떨어져 유령이 되고 있다고 느낄 정도라며 임팩트 없는 래시포드의 능력 부족을 서서히 걱정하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맨유가 래시포드의 현 상황을 정체를 넘어 급속도로 쇠퇴한다고 판단하면 큰 결심을 내릴 수 있다. 유스 출신의 래시포드를 장기간 상징으로 만들려던 맨유였기에 냉정한 판단 이후 충격 이적도 가능해 보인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취재문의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